Slow, slow. 앞만 보고 와야지, 루시야. 그렇지. 다른 사람도 세 마리 더 나와야 되는데? 나오냐?
오늘 첫 외승입니다.
아, 아 진짜.
처음 외승입니다.
오, 초보자들 안 데리고 다녀야 되는데.
오늘 처음 외승. 어, 저 사람이 찍어준 거야?
오케이. 선배님 말매갖고 나오셔. 오늘 일곱 마리 나가는 거야, 일곱 마리. 어, 선배님 오시면 여덟 마리 나가는 거야. 아니, 뿌리 승마장에서 여덟 마리 한꺼번에 나가기는 처음일 것 같은데. 역시 slow, slow. 어우, 잘했다. 그렇지. 어우, 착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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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고개 잘 들어온다, 우리 루시.
촬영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내가 감사하죠. 아유, 무슨 말씀을. 와, 이 자연 얼마나 좋아. 어? 어디? 그 논 가운데로 하는데 당신 가고 싶은 대로 가.
사오면 어떻게 저기?
아유, 겁내지 마. 여기 사람이 몇 명인데 왜 겁을 내.
이 차.
야, 양단 여기 봐. 라니도 손. 유 박사님은 못 따라와 버린 거야? 어디로 간지 우리 아나? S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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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low. Slow. Slow, slow. 어, 잘했다, 루시. 오. 아, 똑똑한 놈. Slow, slow.
와, 와, 그랬어, 와.
어? 어? 응. 자, 이쁘게. 우리가 불안하면 얘들도 불안해, 같이. 이쁘게. 오, 예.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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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루시아, 예쁘게.
야, 이쁜 길.
예쁘게. 얘 공주 외승 끝내주는데, 얘. 말하는 대로 잘 듣는데, 얘는. 어? 응. 우리가 불안하면 얘들도 불안해, 같이.
양단 이쪽으로 와봐. 빠져줘봐. 아, 됐다. 오, 라인 잘했어. 이런 것도 좋잖아. 이렇게 산책하듯이. 얼마나 좋아. 무조건 뛰어다니는 것보다. 오늘 우리 갑자기 오니까 단체 외승도 하고 너무 좋은걸? 그러니까 생각도 안 했는데 오늘 갑자기 오다 외승을 하고 싶더라고. 슬로우, 슬로우.
아, 이거.
촬영하고 있으니까 예쁘게 하세요. 촬영하고 있으니까 예쁘게 하세요. <laughs> 촬영하고 있습니다. <laughs> 우리 뿌리승마의 모델입니다.
슬로우, 슬로우.
오른쪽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오른쪽.
와, 야, 이거 뒤에까지 다 보여야 되는. Slow, slow. Slow, slow. 아빠 촬영 중.
우측으로요. 우측으로 가요.
우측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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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측으로.
어?
슬로우, 슬로우. 조금 기다려봐. 내가 여기서 코너에서 찍어줄게. 돌아오는 거 가. 천천히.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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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때리지 마. 다른 말도 흘래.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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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루시, 와, 와, 와. 루시, 와. 와, 와, 와. 다른 말까지 흥분시키고 있어. 루시, 와. 잘했어. 루시, 루시, 진정. 루시, 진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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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정. 진정. 루시, 진정. 아, 잘했어. 루시야, 진정.
아이, 그러지 마. 가만히 있는 거. 야, 양동 일로 와. 얌이로, 형.
오랜만에 밖에 나가는 거.
박사님은 못 따라와거든요.
아니, 말 메고 있었어요.
어디로 간지 우리 아나?
모르겠는데? 우리 모를 것 같은데?
이거 한번 해야지. 또 달라고? 알았어. 너 근데 오늘 마음에 안 들었어. 왜 그래? 고개치서 갑자기. 자, 하나 더 줄게. 앞으로 그런 짓 하지 마. 그거 먹어. 잠깐. 원래는 재밌었지?
남, 재밌었지?
맛있는.
나 손을 좌우로 좌우로 돌려봐요 한번 편안하게.
여기도 돼요? 아니야, 만지고 더, 더 이상한 것 같아. 하나 떨어지더라도 그냥 찍으세요. 또 쫓아오지 말고. 아, 이거 들어오는 거 봐요.
들어왔죠?
손을 조금 올려봐요. 그렇지. 그 상태로. 손을 살짝 올려주면 고개 들어옵니다. 들어왔어요, 지금. 자, 속고 들어가 봐요. 그대로.
그렇죠.
손, 손 올리고 당기지 말고, 당기지 말고, 앞으로 밀면서. 오, very good. 제대로 그림, 그림 나옵니다, 지금. 자, 살며시 손목 안으로 오므리면서 평보. 손을 안으로 오므리세요. 이렇게, 이렇게. 평보. 오케이. 자, 손목 풀어주면서 띠뜨. 손목 이렇게 풀어주면서 다시 띠뜨 해봐요. 예. 속고. 자, 손목 살짝 들어줘 보시고. 손, 고삐. 예.
오, 저쪽에는 말이 방귀 껴 난리다. 쟤도 힘든가 보다.
소리를 낼 수 없는데 이 박사가 타니까.
예. 그래, 유 박사님 타는 거 그 정도는 괜찮아.
아, 맞아요. 영향이 있어.
어, 많이 있지. 예번에 정민이 내가 채찍 소리 내고 떨어졌잖아.
되도록이면 동영상 촬영하는데 제 얼굴은 안 들어가게끔 해주십시오.
이미 다 들어갔어요. <laughs>
왜냐면 또 소문나가지고.
아니, 소문이 이렇게 나겠지. 아니, 훈련을 이렇게 못 시켜. 야, 저 양반 안 되겠는데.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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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laughs> 저 양반 안 되겠는데 그럴까 봐서 그러죠.
어, 괜히 또 나 욕, 욕 먹으니까.
아니, 세상에
아이고, 돌팔이, 이거 돌팔이 훈련시킨다고.
세상에
아이고, 저 새끼한테 말 훈련했는 말, 말이 안 볼 만한. 오, 예.
오, 멋있다.
훈련을 이 정도밖에 못 시켜.
오, 예.
그러면 지가 알아서 뛰니까 되는 거야. 지가 알아서 뛰니까 지금 강제로 보내는 게 아니고. 이런데 어제는 뒤집어져 버렸잖아. 근데 오늘 안 하잖아 이제 벌써.
바퀴가 빠르네.
어. 어제 이렇게 갑자기 구보를 보냈더니 뒤집어진 거야.
좋아.
와, 진짜 환상이다, 환상. 채찍질 하지 마세요. 괜히 또 뒤집어진디.
실험 해보는 거지.
감독을 가리키는 조교야 나는. 감독님의 채찍질까지 내가 다 제어를 해.
아, 이쁘게 뜨네.
아, 이제 얼마나 자세가 이뻐.
멈추면 안 돼, 멈추면 안 돼. 지금부터 열 바퀴 그대로.
오, 속도. 좋아, 좋아, 좋아.
어우, 숨 나간다.
좋아. 숨소리도 굉장히 이제 좋아졌어요. 예전에 막 쇳소리 냈거든요. 이 정도 하면. 폐활량도 많이 커졌다는 얘기야, 점점. 루시 좋아, 좋아. 루시 좋아. 발로 판다. 이제 누운다. 누운다. 그렇지. 그렇지. 그럴 줄 알았어. 벌써 끝났어?